도태를 시키면 안 됩니다. <clears throat> 현대적으로 재해석해서 어디든 믹스 매칭을 시켜가지고 계속 나가야 됩니다. 선진국들은 그게 모태를 가지고 있고 계속 그렇게 하고 있잖아요. 그 명장이란 말이 다소 조금 예민한 부분일 수도 있겠지만 뭐 어쩌겠습니까? 뭐 매스컴에서 젊은 명장이라서 방송에 많이 나온 적이 있었습니다. 저는 그래 생각합니다. 우리나라에도 미국이나 미국 같은 선진국 같은 경우는 이제 20대 중반에서 30대 중반에 뭔가 그 전성기를 제대로 누리게 하잖아요. 밀어주잖아요. 그리고 그쪽에서도 자기들이 본인들이 압니다. 자기가 전성기라는 거. 저도 외국 생활을 해보다 보니까 우리 남자들은 대한민국의 남자들 군대 갔다 오고 늦게 졸업하고 30대 초반에 한국에서 창업을 하더라도 그냥 시선이 incubating으로 보는 거예요. 아마추어 이렇게 보는 거예요. 그게 저는 우리나라의 뭔가 경제에 상당한 국고 손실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걸 많이 인식하시는 분들이 많을 겁니다. 그래서 저는 뭐 좀 외람되고 뻔뻔스럽지만 젊은 명장이라는 타이틀을 한번 달아봤습니다. 그리고 나전칠기 하면서 좋은 기회들이 많아서 뭐 심사위원도 위촉이 됐었고, 그리고 나전칠기 하기 전에는 영화 속에 이제 성우도 사투리 버전으로 한 활동한 적이 있었습니다. 자, 전통. 전통을 과연 세련되게 어떻게 재밌게 풀 것인가. 저는 이제 중학교 때부터 공예를 이제 전공을 하고 고등학교 이제 대학교 디자인을 전공했는데 참 무겁죠, 우리나라 전통. 저도 한번 저의 생각을 계속 말씀을 드려볼게요. 그럼 전통을 과연 재밌게 풀 것인가? 어떻게 재밌게 풀 것인가? 그래서 흥이 나야 되잖아요. 그 흥이 나야지, 재밌어야지 사람들이 관심을 가지잖아요. 많이 고민해 봤습니다. 그러면 내가 어릴 때부터 공예, 고등학교 때 도자기를 전공했지만 과연 내가 그 공예 안에서 미술 안에서 좋아하는 장르가 뭘까? 이 이미지가 좋아하는 것을 딱 뭔가 연상이 됐을 때 얼굴이 빨개진 겁니다. 좀 매칭이 안 될 수도 있습니다. 그러면 내가 잘하는 건 무엇일까? 새끼 꼬우고 있죠. 이분도 장인이잖아요. 명장쌤이잖아요. 이 분야만 평생을 바쳤을 수도 있어요. 최고 잘하는 거 아닙니까? 그럼 내가 잘하는 게 과연 뭘까?
많이 고민해 봤습니다. 그리고 많이 찾았습니다. 그래서 저는 그거를 청소년 시기 때부터 계속 생각을 하고, 과연 내가 커서 내가 좋아하고 내가 잘하고 적성에 맞고 희열을 느끼고 하는 걸 내가 해야지 인생에서 후회는 없겠다라고 생각을 했었어요. 그 20대 중반에 일본을 가게 됩니다. 일본을 가게 돼서 많이 공부를 하면서 많이 느낍니다. 그쪽 일본을 라이벌이라 생각하지만 문화적으로 상당히 배울 게 엄청나더라고요. 그래서 저 온몸으로 제 피부로 다 흡수하려고 했었어요. 그 2년 동안 있으면서 매일같이 여행을 다니면서 하루하루 놀기도 놀고 항상 세밀하게 인테리어부터 시작해서 의상, 모든 아이템들을 전부 다 관찰해 봅니다. 근데 일본 같은 경우는요, 30년 전부터 일본의 그런 아시아적인 약간 오리엔탈적인 것을 세계에 먼저 알려버렸어요. 그래서 문화권 뭔가 그 문화 선진국이 됐죠. 그걸 인식을 시켰더라고요. 그게 되게 좀 문화적인 culture shock라 해야 되나? 충격을 많이 받았었어요. 그래서 저도 일본의 외국에 있으면서 더 애국심이 되게 많이 생기잖아요. 외국 가신 분들 다 아시잖아요. 애국심 엄청나게 생깁니다. 과연 그러면은 우리는 색이 상당히 강한데 우리 색깔을 표현을 못한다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아쉽겠지만 한국이 아시아 중에 가장 매력 없는 나라로 뽑힌 적도 있었어요. 어떻게 보면 가장 아름다운데. 그래서 과연 그거를 어떻게 풀어나가서 어떻게 나아가야 되는지, 방향성, 목적, 어떻게 달성해야 되는지 끊임없이 찾았습니다. 저는 2011년도에 나전칠기 안경이라는 거를 플라스틱에 오치를 접목시키는 거를 특허를 내고, 그리고 천연 마감재로 안경에다가 이제 입히고, 그리고 포인트 액세서리는 오색 빛깔의 천연 자개를 넣는 거를 개발을 연구해서 출시를 했습니다. 저희 스페셜 작품들이고요. 제가 다 안경테까지 디자인까지 한 케이스입니다. 케이스도 마찬가지고요. 그래서 2011년도 때 대구가 안경 메카거든요. 거기서 이제 전화를 해서 난 이런 걸 만들었다. 나를 초대해달라. 당신이 뭔데 우리가 당신을 초대하냐. 당신이 뭘 만들었는데 이미지를 보내달라. 부스비는 얼마 얼마다.
와, 근데 내 입장에서 너무 비싸더라고. 그게 11일 전에 제가 발견해서 11일밖에 안 남았던 거예요. 그래서 디옵스에서 그럼 이미지 보내봐 달라 해서 보내주니까 이제 자체 회의를 한 거예요. 이례적으로 처음으로 이제 나전칠기 안경 제가 이제 초대받고 공짜 부스를 받아서 제일 좋은 자리에서 박람회 출시를 하게 됩니다. 되게 안경들이 재밌다고 예쁘다고 평을 많이 받았어요. 어디가 관심을 되게 많이 가지냐면 일단 첫 번째가 이제 유럽 쪽, 프랑스 쪽, 이탈리아 이쪽에 관심을 많이 보였고, 그 다음에 이제 중국 쪽이었고, 그 다음 일본 이렇게 넘어갔어요. 사실 여기 이제 그 아버지 또래 선생님들도, 예, 기성 선생님들도 계시는 것 같은데, 보면은 나전칠기 안경을 봤을 때 약간 이제 할아버지 할머니들께서 이제 나이 지긋하신 선생님들 보시면은 되게 감회가 새로우신가 봐요. 칭찬을 되게 많이 해주고 가더라고요. 좋은 일 한다고. 나전칠기는 1980년대 이후로 사양이 됐는데 88 올림픽 그때 전환기로 해서 이제 사양이 됐다고 보면 되거든요. 그 전까지는 혼수용품이 선생님도 아시겠지만 다 나전칠기였지 않습니까? 맞죠? 부의 상징이었고. 근데 그 이제 시대가 넘어가면서 옛것 전통적인 거 무거운 이렇게 되다 보니까 도태가 됐죠. 근데 이것을 도태를 시키면 안 됩니다. <clears throat> 현대적으로 재해석해서 어디든 믹스 매칭을 시켜가지고 계속 나가야 됩니다. 선진국들은 그게 모태를 가지고 있고 계속 그렇게 하고 있잖아요. 맥이 끊겨버렸거든요. 그게 좀 많이 특히 다른 공예들은 도자기라든가 목칠, DIY 요즘 유행하고 있잖아요. 도자기도 핸드메이드 여성 소품이나 이런 걸로 연결이 되고, 이것도 충분히 컨텐츠라든가 그런 디자인 소재 다 되는데 나전칠기는 너무 배우기 힘들고 또 너무 기간이 오래 걸립니다. 그리고 제작하는데 옷칠까지 접목이 되면 하나 만드는데 시간이 너무 오래 걸려. 한 3주, 2주 이래 걸리니까. 그러면 단점이 뭐냐? 오랜 기간 동안 만들었으면 비싸게 팔아야 될 거 아닙니까? 맞죠? 옷칠을 하고 막 자개를 넣었는데 2주 동안 막 공을 들여서 두세 개 만들었어요. 하나에 5만 원씩 만약에 팔면은 어떻게 그 작가들이 밥을 먹고 살겠습니까? 그래서 최근에 다큐멘터리 이런 데 보면 막 장인 선생님들이 막 택배 배달하면서 막 이렇게 막 투잡을 하고 있는데 막 이탈리아 이런 데 전시를 막 하는 거예요. 막 눈물을 흘리면서 내 꿈을 이뤘다고. 저도 보고 같이 울었습니다. 나전 칠기를 하러 가면은 저는 이제 디자이너 겸 이제 어떻게 보면은 기술자도 될 수도 있는데 그쪽 기술자 선생님만 만나요. 어떻게 보면 그 선생님들이 기능인이죠. 명장 선생님은 아니세요. 뭐 50, 60대 선생님 계시는데 그 중에 이제 가장 감각 있고 저랑 얘기가 잘 통하는 선생님을 제가 이제 찾습니다. 찾아서 얘기를 하면은 선생님들 하나같이 다 똑같은 얘기를 해요. 변화가 필요하다, 우리도. 이런 작품이 필요하다고. 변화가 필요한데 15년 동안 정체되어 있기 때문에 시장이 죽었다라고 얘기를 하거든요. 나전 칠기뿐만 아니라 전통적인 걸 어떻게 끌어올려서 재밌게 젊은 사람들한테 어필하고 뭐 외국인들한테 각광받을 수 있는, 그게 저는 우리나라의 색깔이자 우리나라의 문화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매력적으로 어필을 해야 되잖아요. 그래서 생각만 하는 게 아니라 연구하는 자세가 필요한 것 같습니다. 계속 저는 공예인들 또는 패션 디자이너 선생님들 그리고 기능인들, 명장 선생님들 만나서 계속 대책 아닌 대책, 연구 아닌 연구, 개발 아닌 개발 계속 하고 있습니다. 너무 어려운 점들 되게 많은 것 같습니다. 보면. 어쨌든 저에게 꿈이 있습니다. 저는 이 대한민국의 전통을 젊은이들에게 각인을 시키고 전 세계에 우리의 아름다움을 알리는 것이 저의 꿈이자 목표입니다. 감사합니다.
채색어져다 소풍 나와라. 엄마 밑으로 진통한다. 하늘빛이 노랗다.